부활. <laughs> 부활 했어. 에이, 뱉지 말고. 건이 뱉지 마세요.
우와.
부활. 우와, 이렇게 하니까 바로 부활했다?
우와.
응, 부활. 응. 부활. 부활. 하나님의 살아계신 부활. 천국까지 오게 계실 좀 부활.
우와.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 아멘, 아멘, 아멘.
뭐야?
부활.
뭐야?
예수님의 주인 되신 부활.
뭐야?
죄에서 구원하신 부활. 사망에서 내 구원하신. 아멘, 아멘, 아멘. 부활. 마귀 권세에서 또한 부활. 뭐지?
너무
예수 부활, 권위 부활, 부활. 나의 옛사람이 죽었네. 아멘, 아멘, 아멘. 권아, 일로와. 이거 다 먹었어? 부활. 하나님 사랑의 확증 부활. 예수님과 나는 생명 부활. 예수님 안에 모든 보화. 아. 아멘, 아멘, 아멘. 부활. 모든 것을 다 가진 자 부활. 주의 복음 전할 사명 부활. 모든 사람을 살릴 증거. 아멘, 아멘, 아멘. 예수님의 부활 통해 모든 성경 말씀 믿고 모든 것을 누릴 수 있네. 아멘, 아멘, 아멘. 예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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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
네, 네, 수, 네, 두, 네, 두, 네, 두,
예수 보혈, 예수 보혈, 예수 보혈, 예수 보혈, 예수 보혈.
네, 두,
아, 너무 잘했어요. 그 다음에 어, 나는 나는 자, 나는 나는 사명자, 나는 나는 사명자, 나는 나는 사명자. 혼이 예수님의 부활로 모든 사람에게 믿을 만한 증거를 주셨다. 예수님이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clears throat> 성경 말씀이 아멘, 아멘, 아멘. 성경 말씀이 yes, yes, yes. 보이는 것은 잠깐이요. 보이지 않는 것은 그 다음 뭐예요?
까까,
까까?
영원하다. 어제도 부활, 오늘도 부활, 내일도 부활. 전능자가 이 땅에 오셨다 가셨다. 확실한 증거를 주셨다. 부활, 부활, 부활. 마땅합니다. 일. 어떻게 하지? 일. 일. 형제를 위하여 죽는 것이 마땅합니다. 이. 죄와 싸우는 것이 마땅합니다. 삼. 핍박과 미움을 받는 것이 마땅합니다. 사. 전도와 양육을 하는 것이 마땅합니다. 오. 재림을 사모하는 것이 마땅합니다. 아멘. 암송 말씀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 절 말씀. 예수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사, 권위를 위하여 죽으사 우리로 하여금 깨든지 자든지 자기와 함께 살게 하려 하셨느니라.
아빠,
아멘.
엄마, 엄마.
아멘, 아멘, 아멘. <laughs> 예수님 사랑해요. 공동체 사랑해요. 유치부 사랑해요.
어, 어.
어, 선생님 사랑해요. 친구들 사랑해. 뽀뽀. <laughs> 어, 사랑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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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해. 윙크. 아, 잘했어요. 빠이빠이.